오세요. 여기. 아, 포탈. 아, 포탈, 포탈, 포탈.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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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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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나 미안해.
오케이. 아, 나 몰라. 어디 있어? 나 모르겠어.
아, 잠깐만. 내가 판자를.
으아, 살려줘! 오, nice!
아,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nice. 저 승급전이에요.
승급점은 Let's go.
Let's go! <laughs> Let's go!
<laughs> 레전드 영상.
<laughs> 화이팅!
네.
파파야. <laughs> 파파야 어디서 들어봤는데? 어, 인어, 인어, 인어.
인어.
물고기, 물고기.
아, 물고기 오케이.
Fish, fish.
어디야?
오, 용병, 용병, 용병.
염병.
오 물결표 승급 파이팅. 이겨보자고요.
아이고.
키키키키.
야, 나야.
예준아 감사합니다. 아, 너야!
아하.
조심해!
네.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내 쪽으로 와도 돼.
오케이.
내가 때려줄게.
오케이. 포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영병 있어.
제 쪽으로 와도 좋아요.
네.
나한테 와가 일본어로 뭐예요?
俺に来い.
아, 오, 멋있어.
俺についてこい.
오호호.
와! 야바이, 끝났어. 네, 도와줘, 도와줘.
대사와는 다른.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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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른쪽에 있어요. 네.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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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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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호잇!
나이스!
호잇! 호잇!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존나 때려놨어, 존나 때려놨어. 도망가.
네! 나이스!
호이!
감사합니다.
호이! 아차!
나이스!
아, 인코스! 아, 결국엔 맞았네. 까비.
<laughs> 커피!
까비. 어, 이거 나한테 계속 온다고? 이거를?
럭키.
아, 나 아파.
아, 오케이.
오! 야, 이거 어디서부터 연결한 거야, 이거?
오!
이거는 진짜 레전드.
<laughs>
아이, 교수님 너무 잘하셨고.
예.
근데 제 닉네임을 어떻게 아셨죠? 아, 너무 반가웠어요, 교수님. 구해줘! 나이아스 물기 만드는 게 레전드인데? 와, 안 돼!
어?
공포를 맞아버린.
나이스 콤보.
나이스. 아, 오케이.
오, 잘해, 잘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물기 만드는 게 진짜 레전드인데. 그니까 이거를 나를 알아보는 거 자체가 신기한데? 따뜻한 냉면으로 영상 올린 적도 없는데. <laughs> 아, 이거 해독기 2개 남았는데 괜찮을까?
오케이.
오! 오, 나이스!
야, 씨.
고마워.
뒤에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세요. 여기. 아, 보다리. 아, 보다리, 보다리, 보다리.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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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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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나, 미안해.
오케이. 아, 나 몰라. 어디 있어? 나 모르겠어.
아, 잠깐만. 내가 판자를.
으아, 살려줘! 오, nice!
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nice. 나 뒤도 안 봤어. 뒤도 안 봤어. 뒤도 안 봤어. 개 쫄아가지고 뒤도 안 봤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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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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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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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꾸꾸꾸.
떠나! 아, 난 도망간다. 아, 이거 나 바로 따라올려나?
아, 네. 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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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네.
후후. 나이스.
오케이.
大丈夫,大丈夫.
大丈夫.
해독기 50%.
오케이. 50%.
요해 구출 가라. 공포 맞은 요해야 가라. 오케이, 내가 마저 돌려줄게.
<laughs> 홍보 연병.
<laughs> 공포용병. 아마 탑은 아드각.
오케이. 나이스.
설마 또? 오케이. 아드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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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각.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켜라고 해.
Hey, go!
Go! Nice. Nice.
Nice.
Nice. 호흡 미쳤어. 한번 세레모니로 한번 떼용. 어때?
Nice.
바텐더야. <laughs> 바텐더.
오케이. One.
개웃기네. 좋아, 좋아. 나가자.
아, 죽어. 네.
나갔어요.
나이스.
Go. 어? 아, 이거 안 들키라고 생각한 거야, 설마?
아, 뭐야, 레전드? <laughs> 아, 힘 빠지네. 아니, 이거 못 때린 거는 좀 너무 어이없겠는데? 저 지금 승률 49%일 거예요. 한 대 맞았다 이거. 따라가지고 여기서 내가 살짝 커버 해주나? 뭐야, 뭐 황소 코스프레 한 사람 본 거 같은데? 아, 여기서 흥분을 조금 빨리 썼어. 여기서 그리고 한 대를 때려놓으니까 이제 욕심 나는 거지. 도둑 이 새끼? 했는데 이제 도둑 못 잡지. 깔짝깔짝대기. 야, 여기서 이거 기절 먹여놔가지고 저거 고양이 뺀 거 다 너무 좋았죠? 이야, 이 손전등이 진짜 엄청 컸다. 설치형 손전등이 진짜 야무지다니까? 아, 얘, 와, 이거 99.9999 아니었어? 와, 근데 여기 손전등 이거 진짜 레전드 손전등인데? 연계돼가지고 기절 먹었어. 진짜 죽인다. 오케이. 아, 이거까지 기절, 침묵 먹여놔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아, 이거 잠겼으면은 점프 못했는데 조금 아쉽다. 존나 깔짝깔짝 대는 거 계열받네. 아, 이거 의평 나는 거였는데 이거 포워드가 근데 왜 자꾸 옆에서 알짱거린 거지? 그래도 여기서 안 죽어서 다행이야. 죽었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
아, 선총 받고 그냥 구했구나. 아, 잠깐! 아, 이 맛있는 장면이 하나 더 있었구나. 잠시만. 이거다. 와, 개야무졌다. 그냥 점프 쓰게 만들어버리고. 저기서 저게 조금 아쉬웠는데. 여기서 차징 평타 쓰길래 손 드는 거에 반응했다가 아쉬웠어.